안녕하세요. 리치하우스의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재미있는 매물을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저는 현재 대구 가창면으로 나와 있습니다. 가창면 냉천CC라고 하시면 아실 분들은 아실 텐데요. 그 바로 인근에 위치한 리모델링된 상가주택 매물을 안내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왕복 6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좌측으로는 수성구 파동 방향이고요. 우측으로는 가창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구간입니다. 가창면 초입 부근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오늘 물건의 접근성이 상당히 우수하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소개드릴 건물 앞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한 곳에서 바로 뒤로 돌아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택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소개드릴 가창면의 상가주택입니다. 본 건물을 항공뷰로 한번 살펴보면 두 개의 동으로 건축된 건물입니다. 앞에 건물은 상가, 뒤편 건물은 주택으로 두 개의 필지를 한 번에 매매하기에 오늘 건물을 상가주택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건물 마당으로 들어왔습니다. 본 매물은 매도인께서 이 위치의 건물을 매입하시고 시공업체를 선정해서 실제로 직접 사용을 하기 위해서 내외부 전체 리모델링을 하셨습니다만 기존 운영하는 사업이 워낙 바쁘다 보니 현재까지 공실 상태로 비워두었고, 그러다 보니 결국 매도를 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보통 건물이라는 게 사용하지 않다 보면 관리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은 경우도 많은데요. 오늘 건물은 영상에서도 보시는 것처럼 최근 리모델링을 끝마친 상태다 보니 준수한 컨디션을 갖춘 그런 건물입니다. 앞동 상가 건물과 뒤편 주택 건물 모두 공실로 유지 중인 만큼 직접 거주하면서 상가를 운영하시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구조의 건물입니다. 마당 중앙에는 데크를 시공하셨고요. 그 중간에 수영장까지 모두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영장은 아무래도 사용하지 않은 채 있다 보니 조금 손을 봐야 될 부분도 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식의 상가주택, 그것도 대구 내에서 상당히 귀한 편이라 생각합니다. 거기에 리모델링까지 말끔히 끝마친 경우라면 더더욱 희소성이 있는 물건입니다. 오늘 매물은 매수 후에 거주하면서 애견 카페나 디저트 카페, 레스토랑 등을 직접 운영을 하기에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추천 매물입니다. 현 매도인께서도 예전에 이 땅을 매입해서 언젠간 이 상가주택 자체를 쿠킹 클래스로 운영을 하며 카페로 사용 수익하시기 위해서 리모델링을 한 건물이고요. 평소에 이런 식의 상가주택을 찾고 계셨다면 오늘 물건 자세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매 금액은 16억 원, 두 필지를 합한 대지가 약 206평입니다. 평당 700만원대에 바로 앞 왕복 6차선 대도로변 위치한 접근성 좋은 대구 가창 상가주택이고요. 매매 금액은 매도인의 호가 금액이며 매물 보고 마음에 드시면 좋은 금액으로 맞춰보겠습니다. 융자는 현재 두 필지 모두 합하여 6억 2,500만원, 인수금액은 9억 7,500만원입니다. 융자금액 그대로 승계하셔도 되고요. 추가 융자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에 위치한 상가 건물입니다. 내부 영상을 통해서 디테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층 공간 모두 확인하셨습니다. 2층은 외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갈 수 있도록 건물을 리모델링 해 놓으신 상태고요. 리모델링을 하면서 전체적인 방수 마감도 모두 다 새롭게 하셨고, 지금 바로 계단 옆에 보시면 도로변과 접근성이 한눈에 확인됩니다. 바로 앞 가창 중석타운이 보이고 있습니다. 2층 공간도 바로 내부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 상가 건물 영상을 통해 확인하셨습니다. 두 필지로 이루어진 200평대의 토지 면적인 만큼 이 내부 마당 공간도 충분히 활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저는 지금 중앙에 위치한 데크에 서 있습니다. 바로 앞 외부 수영장인데 보수는 조금 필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수영장을 제외하고는 당장 크게 손 볼 일이 없는 건물이고요. 현장 와서 보시면 더욱더 디테일하게 안내를 제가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는 뒤편에 위치한 건물 주택 부분으로 들어가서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시 오늘 물건의 출입구 쪽으로 나왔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느꼈지만 실제로 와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외부 마감 색상과 마당 공간에도 군데군데 포인트로 이루어진 조경을 조성해 놓은 것을 보면 정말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개성 있는 상가주택 매물입니다. 매매 금액은 16억 원, 현 매도인은 대구 수성구에서 이름만 대면 정말 다 아실 정도로 유명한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본업이 너무 바쁘셔서 현재까지도 이 상가주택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쉽다고 하세요. 정말 오늘 물건은 진정한 주인을 만난다면 더욱더 빛을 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중앙에 있는 외부 수영장 공간과 데크 공간을 보고 있으면 애견 카페나 키즈 카페로 활용하기에도 정말 괜찮을 것 같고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꼭 한번 현장 나와서 실제 보시면은 더욱 마음에 드실 만한 상가주택입니다. 다시 한번 건물 구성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본 건물은 두 필지로 이루어져 상가와 주택으로 각 두 개의 건축물을 모두 합하여 매매를 하는 매물입니다. 대지는 206평, 건평 약 66평과 함께 바로 앞 도로 지분 역시 포함하여 매매가 진행되는 건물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건물 내 외부와 외부 조경까지 포함하여 올 리모델링을 모두 끝 마쳐놓은 상태입니다. 수영장 시설과 외부 데크, 냉동 창고, 화구 시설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으며 현재 내부 전부 인테리어 후에 공실로 유지 중입니다. 그래서 인수하시면 건물 모든 부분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 16억 원, 융자는 6억 2,500만 원, 인수금액 9억 7,500만 원입니다. 매매 금액 자체는 제가 최대한 잘 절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물건 정말 마음에 맞는 매수자분께서 좋은 가격에 인수하셨으면 합니다. 절충은 제가 하겠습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보러 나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현재 기대출 외 추가 대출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만 개인 신용도에 따라 상의할 수 있으니 이 부분 저와 함께 한번 상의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